이게 초년, 중년, 말년 이렇게 나뉘잖아요.
네.
말년이 한 50대부터 말년이라고 볼 수 있나요?
말년? 아니요. 60대부터죠.
그래요? 60대부터 끝까지?
요즘 100세 시대이기 때문에 나이도 또 변했어요.
음, 음,
옛날에는 또 일찍 사람들이 저승으로 갔지만, 요즘은 또 오래 살잖아요. 뭐 먹을 것도 많고, 뭐 약도 좋은 거 많이 나오고, 치료도 뭐 개발 뭐 약이 많이 나오니까.
네.
근데 뭐 말년이라 그러면 그래요. 한 55세, 50 중반, 후반, 뭐 60부터 봐야죠. 요즘에는 또 바뀌었죠.
음, 네, 그럼 저희끼리 이제 정의를 해서 60대부터 편안하게 이제 노후를 보낼 수 있는 이 말년운이 좋은 사주, 어떤 특징들이 있을까요?
말년운이 좋은 사주 특징? 글쎄요, 뭐라고 콕 집어서 말할 수 없는데, 말년운이 좋은 사주의 특징이라면 뭐 좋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돈도 많이 벌어놓고 주위에 뭐 나를 도와주는 사람들이나 귀인들도 있어야 되고, 또 말년이 됐으니까 내 자식은 또 잘 돼서 우뚝 서 있어야 되고, 부모한테 뭐 손 안 벌리고 뭐 이런 거 여러 가지 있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말년운을 잘 맞이를 하려면 중년을 잘 계획을 세워서 잘 살아라. 복도 중요하지만 복도 내가 스스로 받는 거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내가 어느 정도 하는 만큼의 하늘에서 기운도 땅에서 기운도 다 도와주는, 우리는 자연에서 도와주는 기운들이 많이 생성이 돼야 어떤 일이든지 내가 하는 일이라든지 또 내 주위에 있는 사람들의 도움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술술 잘 일사천리로 풀려나가는 게 당연지사인데, 내가 마음을 그렇게 좋게 먹지 않고 욕심만 뭐 잔뜩 차서 남을 해하고 뒤돌아서서 욕하고 남을 욕하고 내지는 신부모도 욕하고, 요즘 제가 신부모 욕을 많이 해요. 갑자기 이 얘기가 왜 나온지를 모르겠어. 그래서 남을 욕하고 남 탓하고 그런 사람들은 정말 진짜로 말년운이 좋지 못해요. 왜냐면 우리 조상들도 귀신들도 이 기운들도 다 알고 있어요. 그 사람이 어떻게 살아왔는지를. 그래서 말년복 말년운을 잘 맞이하려면 중년에 좀 잘 살아라. 내 옆에 있는 사람들 내지는 내 하는 일에 대해서도 자부심 있게 자신 있게 항상. 근데 저는 그 중에서도 제일 꼽는 게 인간관계라고 생각해요. 인간관계라 함은 바로 내 앞에 있는 사람한테 충실해서 잘해야 되고, 또 어려운 사람 도와주는 건 당연지사고, 그렇지만 솔직히 그렇게 살지는 못하잖아요. 우리가 그런 마음은 앞장은 서지만 상황이 그렇지 못해서 하는 사람들도 많고, 또 상황이 아무리 좋아도 그렇게 마음이 못 돼서 그렇게 살지 못하는 사람들도 있고, 그런 사람들이 있는데, 중년의 운을 좀 잘 이용하고 활용해서 제대로 좀 계획을 세우고 다져놓으면 나중에 말년이 돼서 그 집에 중년에 집을 땅을 다져놓고 잘 솎아놓고 건물을 올려서 지붕이 튼튼한 집을 잘 지어놨다라 하면 말년에 거기 들어가서 편안하게 잘 쉴 수 있는, 그게 내지는 인간관계, 내가 살아온 직업들, 내가 살아오면서 얼만큼 만들어놨는지 일구어놨는지에 따라서 말년운도 좋을 수도 있고 나쁠 수도 있다. 그런 사람들의 특징은 제가 얘기했듯이 중년에 당당하고 자신이 있고, 그리고 얼굴을 보면 빛이 나요. 그런 사람은 눈빛이 틀려요. 벌써 목소리도 틀리고 말투도 틀리고. 그래서 그런 사람들이 살아온 결과가 말년복이라고 생각해요. 중년에 얼마만큼 잘 살았는지, 잘 일구어 놨는지, 그거에 따른 나의 대가가 말년운이라고 봐요. 말년복. 그래서 말년복도 내가 스스로 만든다. 내가 스스로 얼마든지 만들어 놨는지에 따라서 좋고 나쁨도 가려진다. 그래서 뭐 특징이라고 해서 뭐 딱 꼬집어서 그렇게 얘기하는 것보다도 그냥 저의 이런 말년복에 대한 특징에 대한 조그만한 생각이었어요.
선생님께서 보시기에는 이게 말년운이 대박 난다, 좋다, 이게 딱 정해져 있는 건 아니라 이 그 과정에서 나오는.
아, 반반이라고 봅니다. 물론 정해져 있어요.
네.
피디님 말년은 그렇게 좋지는 않아.
진짜요? <laughs> 저 어디 가서 좋다 소리 들었는데.
<laughs> 미안해. 아, 나오는 대로 얘기할게요.
아,
말년운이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 그렇지만 60%는 갖고 있어요.
네.
60%는, 나머지 40%는 내가 좀 만들으셔야 돼. 이제 좋으라고 하는 소리였겠죠.
네네네.
말년운이 좋으면 다 좋죠. 당연히 기분 좋으라고 하는 소리죠. 근데 제가 봤을 땐 60%는 갖고 있어. 그래도 60% 반 이상은 갖고 있다는 건 좋다라는 뜻이에요.
아, 네네. 감사합니다.
나머지 40%는 우리 피디님이 지금 중년이시잖아. 그러니까 이 중년을 어떻게 잘 일궈놔서 잘 이끌어 가는지에 따라서 말년운이 따라오는 거죠.
음,
저 또한 마찬가지고.
선생님께서는 몇 프로신가요?
저는 한 7, 80%죠.
<laughs> 아, 네네네.
나 이렇게 뻔뻔해지지 자꾸. 안 돼. 신점이기 때문에 입에서 나오는 대로 얘기할 수밖에 없어요.
음,
이게 말문이라는 건데, 말문이 제대로 열리면 이걸 어떻게 걸을 수가 없어. 이게 세월이 가도 이게 좀 그러네. 예, 참 신한테 의지를 많이 하고 사는 제자가 분명한 거예요, 저도.
음,
그래서 아무튼 뭐 말년운, 말년복의 특징이라면 중년에 잘 활용해서 잘 이용해서 잘 만들어 놔라. 그런 말년복은 좋고 나쁨 거기서 갈리는 거니. 뭐 그거 다 알고 있는 사실이지만 그래도 또 다시 한번 되새기면서 열심히 힘내서 살으시라고 제가 이 말을 한번 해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